여기 오면 맨날 Spanish 라떼 먹는데 저거 말고 딴 거 먹고 싶어가지고.
주인공이에요?
주인공?
얘가 주인공이야?
아니, 나의 모습.
추석 연휴에 어디를 가야 되는데 중간에 흥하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는 거야. 그리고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이제 일하는 꿈이었는데 그 꿈 꾸다가 이제 한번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깼어.
만 원이래.
저거 다 캐릭터화 된 건가? 저거 뭐지?
어, 어, 저 갓파 아니야? 이거, 이거 갓파.
가파야?
저 강아지 귀엽다.
<laughs>
오비야? <laughs>
어, 눈이 근데 생각보다 이쁘, 이쁜데?
얘 눈 예뻐. 얘 쌍꺼풀 있잖아.
생각보다 이쁜데?
디아이와이 키링? 재생 그건가 보다. 어, 이렇게 만드는 건가 본데? 너 이거 뭐 하는 거야?
이건 뭐지? 나 순간 인센스 그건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야.
그러게. 그냥 오브제인가?
문제인가 보다. 이거 다 똑같이 생겼는데? 아, 다 똑같은 건가 보다. 행운의 부적밖에 안 남았어.
어, 와, 이거 거북이야? 연애운이래. 왜 얘만 남아있어?
아, 우리 너무 늦게 왔나 봐.
아,
동구, 밥? 동구밥? 뭐, 뭐지? <laughs>
돌밖에 모르겠어. 가벼워, 근데. 어? 기적의 불. 어, 여보, 이거 예쁘다. 한 잔에 마음에 드는데? 예쁜데.
이게 펜인가 봐. 아, 이게 뭐가, 만화가 있나 보네?
아,
오.
근데 잘생겼어.
잘생겼어.
먹어볼래?
카레.
세계 입이래.
안 먹을 건데.
어, 그래? 먹는 걸, 먹는 걸 마다한다고?
어, 꽤, 꽤 묵직하네.
아, 근데 끓는 물에 봉지 넣고 데워줘야 되나?
전자레인지로 해도 돼.
어.
찾아볼까? 냉라면 있나?
우리 또 올라갔는데 뭐지? 사람 많아서.
헐. 오, 오, 색깔 예쁘다.
음,
오. 여보, 여보, 빨간 거지?
음.
국물 한번 이키 이키 해봐. 와우. 근데 거품은 왜 있지? 오. 아, 밥도 주는구나.
나는 먹는데.
너무 귀엽다. 귀엽잖아. 나 이거 좋은 거 같은데? <laughs> 아, 아, 진짜 웃겨. 아, 게임하고 있구나?
아, 게임하는 거야.
아, 너무 웃기네, 진짜. 멋있는데? 왜 호랑이 웃고 있어? 아, 이 뒤였나 보다. 뜨거운 거 먹어서. 언제 오려나. 귀여워라. 여보, 여기 베지터 있어? 어, 제가 베지터네.
지치면 창창창 흉만 날걸?
나 소금이야? 난 완두.
아무튼 직장인들의 점심 메뉴 중에서 대다수가 탈락돼. 이걸 모르네? <laughs>
어, 다 맛있겠지 뭐.
누피
아이고. 아메리카노.
누피니 누피니
한신역 내려오겠다.
도사가 산다지.
근데 진이 나와. 오.
아니?
야. 방송도 좀 할 때고 막.
아니야, 아니야. 걔네들 완전.
아니야, 걔네 그때 당시만 해도.
잘 먹겠습니다.
이렇게? 정체를 모르겠어. 응? 정체를 모르겠어. 이거 어디라고 했나? 음. 와.
그러면 다음에 달리고 싶어도 못 달려.
다음에? 다음은 또 한 달 후가 될 수도 있는데.
그게 언제, 언제가 됐지?
아씨. 아, 아, 너무 하기 싫어. 아.
저 오늘 옷 처음 입었어요.
런닝이시죠?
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.
오 킬로미터?
나 오 킬로미터.
오 킬로미터 뛰었어?
아니, 일 점, 일 점 팔 킬로미터는 뛰었다.
오.
아, 아니다. 일, 일 점 오 킬로미터. 안경도 벗고 뛰었어. <laughs> 안경이 자꾸 모자가 내려와서 코에 걸치는 거 이렇게.
응.
그래가지고 그냥 벗었어.
짜증나서 벗었어? 오. 오. 어? 얼굴까지 나왔어. <laughs>
오, 구름 되게 멋있게 나와.
어, 그러네.
그치?
더 밝게 나오네.
오, 오, 와우.
어, 근데 약간 그 엑스피 화면 같지 않아? 화면 뭐 그거 같지 않아?
<laughs> 내가 만드는 엑스피 배경화면.
아니 뭐 어디 뭐 타이어집 가서 지렁이인가 그거 봐.
음, 지렁이 그게 싸게 먹힌다 하더라. 근데 옆면이면 무조건 바꿔야 된대.
그러게.
바깥으로 가자.
음식 이쁘게 찍어가지고 아빠한테 보내줘.
그래, 언니 음식 사진을 예쁘게 찍어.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.
아빠 막 할로윈 그 전부터 공지 오기 전부터 자기 뭐 입고 갈지 막 생각하고 막 말해줘. 군것질을 잘 안 해. 이렇게 딱 넷만 와가지고 밖에 나와서 먹은 건 되게 오, 오랜만인 것 같아.
그래.
처음인가?
그렇지 않아?
처음인 것 같다, 진짜.
또 찍을 거야?
이게 엄청
밤, 밤 같은 거?
다양하게 만든다.
이렇게 보니까 밤 안 같아.
다 꽂을 자리가.
하나만 꽂자. <laughs>
불, 불 있나? 그 뭐야?
그 초 있어.
음,
어.
안에 밤잼 같은 거 있다 그랬는데.
어, 밤 저기 있다.
음, 커피인데?
맛있어? 커피야?
아니, 커피 아니야?
음.
맛있다.
뭐야, 다들 왜 의견이 분분하지?
커피야, 초코야, 뭐야?
<laughs>
배민이나 좀.